굽 삼 점 오 센티미터 신발. 나잖아.
먼저 보내면은 또
그만 찍어. 찍으면 안 돼.
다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뭐 걸렸어?
니네 트렁크에 뭐 걸렸대.
그러니까 뭐?
와서 모르지. 엄마 또 가서 확인하래. 여기 찾아봐.
원하, 원하는 거야, 그 그거를.
지금 이제 우리 일본 가서도 힘든데 계속 좌충우돌 할 거야. 성질 내지 말게야. 알았어, 이야.
왜 알았어? 엄마지, 그러면.
너, 너, 너 성질 낼 것 같아.
엄마가 나한테 선, 선시인데.
엄마가. 아니, 그러니까 엄마, 엄마도 그거 지금 착한 거구나.
<laughs> 나는 승질 안 내야. <laughs> 아, 웃겨. 응.
약간 그 사이 기억이 잘린 거야.
근데 네가 여기다 놓고 다시 가져갔어?
아니, 없다니까.
예, 예, 하세요.
회사에 놓, 놓고 왔다니까.
내가 놓은 건 본 건 있는데.
예은이 고데기랑 착각하는 거 아니야? 과연.
저거 아니야?
헉!
레전드.
누구 거야, 저거?
다은이 거.
언니 거 무선 고데기.
내가 고데기 봤다 했잖아.
진짜 레전드네. 내 기억 잘렸다 했지?
너 밥 사.
뭐가 제로임?
아, 그러네.
어, 잘못 꽂았어, 하나. 뭐가 나?
이게 제로인 것 같아. 저기 있네, 세븐일레븐. 으아. 어, 잉어다, 잉어. 잉어, 잉어.
グループよん, よん名様。あ、はい。
응.
では、荷物こちらで運びます。ここにお願いします。で、予約の確認を行うので、初を
아까 저기는 기다리라 했더니 오잖아.
계산하신 사람 없는, 있는 줄.
여덟 시까지.
지금 몇 시인데? 우와.
아, 말했잖아. 근데 엄마가 계속 차에서 일본 음식이 그렇게 맛있대 이러면서 왔는데. 일본 오기 전부터 엄마
아니, 어디서 맡아본 냄새야.
간장 냄새 있어.
일본이야.
간장 똥은 아니.
九州豚骨ラーメンとチャーシュー麺。
똑같이.
옛날 시켜온 느낌이다, 뭔가.
기념.
무슨 맛이야?
간장 설탕
엄마!
엄마 하나만 찍어줘봐. 엄마 어때? 눈 철수 같냐?
아니, 같아. 좋아.
아니, 눈썹 인상 풀어봐.
아니, 그냥 동영상 말고 하은아. 찍지 말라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나만.
찌찌?
응.
무아지경. 이거 인형 다 귀여운데 만 이천 원이나 해.
싼 것도 아니야.
정품이라서 그런가 봐. 이 길쭉이 키티는 이만 사천 원이래.
아, 엄마는 저것도 이쁘다.
길쭉이 키티?
어, 아니 키티 말고 까만 애.
예? 그 할아버지들이 옛날에 빵친, 빠친코 했던 사람들인데. 우와! 오면쯤 엄청 많아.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
알았다. 어, 어, 이불이 베개가 네 개. 그냥.
아니 여기 놔. 놓고 빨리 해.
아니. 요. 뭐야?
이게 뭐고 이건 뭐야?
아, 튜비. 이 차예요. 푸딩. 아. 맛이 어때?
그냥 그래.
오, 반찬.
아, 예약해야 돼, 이제.
언니랑 갔다 와.
칼디? 아, 이 커피 맛, 여기 시음 커피가 맛있댔어, 방금. 이거 한번 먹어보자.
하나만 잘해. 중고파이?
애플파이랑 군고구마 맛. 아, 너무 크다. 빨리 먹어줘.
너무 좋다.
아,
아!
이게 더 맛있네. 그치, 여기다 놔.
음. 먹어봤어?
아, 진짜 레전드다.
오,
야, 한 여행 네가 먼저.
한국만 있으면 한국. 어, 이, 삼, 이, 삼.
안녕하세요.
요메 어!
No. 이거 이제 어떻게 구워 먹어야 돼? Thank you. 아, 추워져
찰칵, 찰칵, 찰칵.
봐봐, 보여줘봐.
맛있겠다. 다 내가 모르는 것들. 주술의 회전.
그리고 또 예수도 믿으시죠?
아, 예수요?
예수 믿어야 돼.
<laughs>
내가 우리 베드로가 불교 절이라 가지고 불교라 가지고 부모 돌아가시고 나서
우와, 이거 대박이다. 대박이야. 얘네가 일본 아이돌이구나. 나 되게 쬐끄맣다. 그니까.
진짜 조금 우리나라 애들 진짜 예쁘구나.
엄마 더현대 알아, 더현대? 더현대 같은.
당신 맥주 더 안 먹어도 돼?
얼마큼 익혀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뭐야? 아, 사람 너무 많아. 가루, 일본 가면은 가루가 이미 부어져 있어. 상하면 어떡하려고? 두부도 크다. 음! 진짜 우동 맛.
너 그렇게 먹고 이따 어떻게 먹으려고? 야, 엄마 내일 공원 이렇게 옷백하고 가면 이상하네?
안 이상해.
왕비용.
또 내가 이쁘게 얘기했다고 너무 막 너무 이상한데 또 다 이상하다고 하면
안 이상해.
공원을 왜 이러고 가? 주물러줘. 한 번만. 아, 닦아, 나 아까 닦았어, 나는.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눌러줘. 지금 따가워. 피부가 지금 연약해져서. 아야, 아야, 아야. 아, 아야. 눈 감아.
영구 같은데 영구?
뭔 소리야.
영구?
브리토.
그냥 밀착 밀착시켜 이쁘게.